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참 중요하게 여깁니다. 문제는 율법의 행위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없다는 점입니다. 바리새인들은요, 예수님이 전하신 복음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들은 오직 율법을 행함으로 구원받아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종교적인 행위도 열심히 하는 거예요. 율법도 열심히 지키려고 나름대로 노력을 다 하는 겁니다. 선행을 통해서, 인간의 공로를 통해서 구원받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에게는요, 예수님도 필요 없어요. 예수님의 십자가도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도 필요 없어요. 그래서 오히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했던 겁니다. 성경은 분명 말씀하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하나님의 백성이라고는 유대인들도 죄인입니다. 나름대로 율법을 철저히 지킨다고 하고 자칭 의인이라고까지 그렇게 생각하는 바리새인들도 역시 죄인입니다. 그럼 그러면 어떻게 죄사함을 받고 의롭다함을 얻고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줄 알므로. 율법의 행위, 사람의 노력이나 선행이나 공로로 구원받을 자 아무도 없습니다. 십자가의 공로를 힘입는 자, 예수님을 믿는 자, 하나님은 은혜로 구원을 베풀어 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예수님은 율법에 얽매인 유대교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그렇게 선언하십니다. 복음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엄청난 선언이죠. 이제 유대교를 폐하시겠다, 새 시대를 여시겠다는 겁니다. 히브리서의 표현대로 한다면 유대교의 모든 종교 의식 제도를 개혁하시겠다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형식이 아니라 믿음이 중요하고요, 전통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 중요합니다. 율법이 아니라 복음이 중요합니다. 주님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바리새인 같은 종교인이 아니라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진정한 신앙인 되기를 분명 원하셨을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종교인으로 전락하면 안 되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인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